이 학생은 왜 이러고 있을까요? 궁금하면 끝까지 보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이창씨입니다. 네, 지금은 김천을 가고 있습니다. 김천을 가는데 왜 이렇게 뛰냐고요? 기차 시간까지 구 분밖에 안 남았어요. 빠르게 예매를 해가지고 얼른 타러 가야 됩니다. 구차입니다. 예, 제가 탈 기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기인 것 같습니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사람이 노란색 바깥에 있어, 밖쪽에 있어가지고 아까 경보음이 울렸던 것 같습니다. 예, 김천역에 도착했거든요. 일단 김천역에 왔는데 여기 좀 작아요. 이렇게 있고요. 저기, 저기 어, 뭐냐, 저거 다리 같은 거. 다리가 좀 예쁘거든요. 한번 다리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가면 됩니다. 그냥 여기가 바로 나가는 곳이에요. 네, 여기가 김천입니다. 첫인상은 나쁘지가 않는 것 같고요. 근데 근처에 택시들이 좀 많네요. 저기 말 같은 것도 있네, 말. 그리고 또 한 가지 마음에 드는 게 김천역에는 이런 쉼터가 있더라고요. 여기서 버스를 기다릴 수 있고, 그 다음에 비상벨, 그 다음에 여기 충전 포트까지 있습니다. 야, 김천역, 김천역 이거 좋은데요? 네, 저는 연화지를 한번 가보려 합니다. 야경이 연화지가 좋다 해가지고 여기서 기다려서 버스를 타도록 할게요. 야, 아까 그쪽이 제가 타야 되는 버스 정류장이 아니었어요. 여기 김천역 근처에 시장이 있는데 이게 평화시장이라고, 평화시장이라고 불립니다. 여기도 한번 가봐야겠죠? 네, 제가 탈 버스는 순환 육 번 버스이고요. 곧 들어온답니다. 네, 여기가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버스 기다리기 전에 한번 이런 거 보려고 왔습니다. 맛집 이런 거. 여기가 시장이에요. 이따가 마지막은 김천시장에서 장식, 장식하겠습니다. 버스에 탔습니다. 일단은 신한은행까지 가서 신한은행에서 또 버스를 갈아타야 됩니다. 내렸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또 타고 어디를 가야 됩니다. 저는 여기서 십오 번 버스를 타고 북부 파출소에서 내려가지고 연화지를 가려고 합니다. 연화지가 야경이 진짜 좋대요. 그래가지고 궁금해서 한번 바로 김천으로 달려왔습니다.
근처에 도착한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여기 교통의 중심이라고 되어 있다 합니다. 우리 대전 타이틀을 뺏어가면 어떡하냐, 김천아. 어? 대전이 빵하고 교통의 중심인데. 야, 여기까지 뺏어가면 우리 뭐 먹고 살라고. 나는 헛소리 한번 해봤고요. 네, 여기를 건너면은 연화지가 나온다 하거든요. 한 삼 분 정도 걸으면. 그럼 연화지로 가볼까요? 네, 연화지에 다 온 것 같거든요. 분위기가 참 좋은데요, 여기? 와, 왜 야경 맛집이라는지 알겠네, 여기 연화지가. 이게 낮에 보면은 더 예쁠 것 같긴 하거든요? 저 나무에 비춰진 빛이 너무 예쁜데? 아, 너무 아름답다. 진짜. 시간이 빠르게 가는 것 같아. 이게 연못이래요, 연못. 엄청 큰 연못이라고 하거든요. 강 아니에요, 연못이에요. 와, 대단, 대박이지 않아요? 여보? 자, 그러면은 잠깐만. 이 아파트 사는 사람들은 이 연못뷰야? 개꿀인데? 예, 저는 첫 번째 목적지를 달성했습니다. 여기 연화지라고 김천역에서 이십 분 거리거든요. 와, 근데 여기 밑에 반딧불을 표현한 건가? 뭔지 모르겠는데 이런 빛들이 돌아다녀요. 여기 밑에. 여기서 발사를 하고 있어요. 이런 것도 있네. 해피 김천이라고 저기에 써놔, 써놔 있네요. 해피 투게더 김천. 두 번째 목적지는 김천시장입니다. 저기 아까 그 김천역에 있는 평화시장인가? 뭐시기 무슨 시장이었거든요. 두 번째 목적지는 거기로 갑니다. 와, 이거 모형이었어? 저 이거 실제 사람이 여기서 담배 피우고 있는 건 줄 알았거든요. <laughs> 이쪽, 이쪽 입장으로 들어왔을 때. 와, 이게 모형이었다니? 와, 이런 연꽃 바탕으로 걸을 수가 있습니다. 예, 다시 이쪽으로 돌아왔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시장을 갈 거면은 그 다시 제가 탔던 자리에서 버스를 타야 됩니다. 그 건너편에서 타면은 식당으로 갑니다. 아니, 식당에 시장으로 갑니다. 예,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아까 여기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예, 이게 환승이 되더라고요. 아니, 그 제가 구경하느라 삼십 분이 넘은 줄 알았거든요. 삼십 분이 안 넘었더라. 그래가지고 환승을 하고 여기 시장으로 왔습니다.
김천 평화시장. 니값 하네요. 평화롭네. 시장인데. 밤이라 그런가? 지금 현재 시각이 여덟 시 삼십칠 분이거든요. 아니 원래 이 정도여도 시장에 사람은 있는데. 국밥 하고 있고 시장에 뭐가 많아요. 여기 집에 왔으면은 더 재밌게 볼 것 같긴 한데 순대국밥집이 많네요. 여기는. 지금 시장이 어떤지 궁금해서 돌아다녀 보고 있습니다. 안 파니까 차가 돌아다니네? 이런 먹자거리도 있네요. 여기는 뭐냐? 꽃이구나. 무인 매장이야? 오, 이제 무인 매장에 꽃도 팔아? 김천 재밌네. 김천에 떡축제를 했나봐요. 떡축제. 이거 열려있으면 하나 사먹어보고 싶은데 열려있는 게 없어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니 앉는 거 봐. 안녕. 왜 이렇게 멋있게 생겼냐? 너? 야, 같이 걷자. 어디 가니? 얘는 누구 주인일까요? 헤이. 주인이 있겠지? 있으니까 돌아다니는 거겠죠. 네, 일단은 시장까지 다 들어왔고 김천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구미로 갑니다. 김천 여행 어, 재밌게 했고요. 다음에 낮에 한 번 더 와야겠어요. 대구를 가려고 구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왜 구미로 가냐? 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 구미로 가야지 그나마 좀 싸게 대구를 갈 수 있더라고요. 네, 저는 여기서 그 이번에 코레일에서 제십육 회 철도 사진 공모전을 하거든요. 그, 그 사진 공모전을 찍기 위해 여기로 왔습니다. 당선됐으면 좋겠네요. 아, 저쪽 풍경으로 딱 이렇게 찍으면은 대박일 것 같거든요. 기차 오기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열차에 탔는데요. 그 어차피 열차 이동 시간이 십오 분밖에 없거든요. 그냥 저는 여기에 서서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미역에 도착했는데요. 여기가 진짜 좋은 게 구미역에서 내리자마자 바로 전철역으로 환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딱 찍고 쑥 올라오면 됩니다. 참 쉽죠? 이렇게 왔습니다.
Thank you.
대구역에 도착했습니다. 어, 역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따 무궁화호, 무궁화호 제가 타고 갈 기차가 열 시 오십 분에 있습니다. 현재 시각은 열 시 삼 분. 그래서 대구를 한 사십 분가량 둘러볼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사십 분 동안 무엇을 할 거냐? 이 근처 주위를 둘러보면서 그냥 걸으려고 합니다. 걸으면은 또 제가 못 봤던 것들도 다 볼 수 있어가지고 진짜 좋습니다. 아니, 이 시간대에 왔는데 기차역이, 와, 기차역 식당이 다 꺼져 있습니다. 여기로 나가면은 일 호선을 탈 수가 있거든요. 일 호선을 타고 삼 호선 타는 곳으로 가서 모노레일을 또 타려고 합니다. 제가 모노레일 매니아예요. 아니, 그 대한민국에 모노레일이 있는 줄 몰라가지고 대구 오면은 무조건 타는 게 대구 지하철 삼 호선 모노레일입니다. 환승을 했고, 아, 이 시간대에 오니까 지하철역에 거짓말 치지 마. 진짜 없네? 살짝 무서운데? 무섭게 뭐가 무서워. 그 보문산 백선문도 안 무섭지. 네, 제가 열 타고 이제 다섯 정거장 전에 출발을 했네요. 그러면은 좀 걸릴 것 같은데 오십 분까지 올 수 있겠지? 아, 어떻게든 오겠지. 네, 미래의 저는 미래의 나한테 맡기고 열차가 들어옵니다. 오, 얘는 좀 특이한 열차네. 이거 타고 두 정거장만 갔다가 또 바로 와야 돼요. 네, 그럼 탈게요. 네, 여기는 건들바위역입니다. 역 이름이 신기해서 내려왔는데요. 그래서 대구역까지 버스 타고 가겠습니다. 버스 타러 갑시다. 예, 여러분, 지금 저 혼자서 타임 어택을 하고 있거든요. 예, 버스가 십 분 걸린대요. 육 분, 육 분에 뛰어가야 된다 그러면 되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 분 정도 뛰어가야 돼요. 아, 가능할까? 네, 전복대회까지 다 해서 뛰겠습니다. 예, 여러분, 결국 우려했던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놓쳤습니다. 진짜. 아, 씨. 그래서 지금 동대구를 가야 되는 상황인데 동대구가 삼 킬로미터거든요? 이게 지하철 타고 가면은 동대구를 갈 수가 있어요. 아니요, 택시를 타던가. 택시를 탈까? 아, 택시 타야겠다. 네, 근데 어디서 자야 되죠? 아, 일단 에스알티 동대구행 열차도 못합니다. 택시가 그냥 가만히 서 있는데 안 잡아. 아니, 아니, 택시가 안 멈춰. 그냥 가. 아, 그냥 마음 다 비우고 대구 시내를 좀 둘러보면서 놀려고. 그리고 놀면서 어, 밤도 샐 겸 편의점에다 들어가려고. 몬스터 마시면은 밤이 새진다 하긴 하거든요. 아, 집 내일 들어가겠네 이거. 어쩔 수 없는 외박을, 외박을 해버리고 말 이창씨거든요. 진짜 어쩔 수 없는 외박이에요. 아, 뭐하러 모노레일을 쳐 타가지고 있... 일단 택시를 타고 동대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열두 시 사십팔 분 기차가 있어서. 기사님? 그 육천 원에 그 동대구 가능한가요?
쟁 앞에 가 타나 그냥 가요.
안 뺄 거요?
네, 일본 일본
네. 앞에 거 타라네요. 아, 희망이 생겼습니다. 지금 사십팔 분까지 가면은 집을 갈 수가 있거든요. 일단 이거 타야 될 것 같아요. 그 동대구 가나요?
동대구 역요?
네.
예?
동대구역이요. 그 육천 원 괜찮나요?
육천 원 넘어요.
넘어요?
네, 할증부터가.
어, 얼, 얼마가, 얼마예요?
모르죠.
네.
할증, 지금 할증이 할증.
아.
육천 원밖에 없어요.
네. 네. 타, 타라고? 뭐, 뭐 어쩌라는 거야? 타라는 게 말라, 새끼. 타라는 게 말라, 새끼, 씨. 아니, 오천오백 원이라며. 아니, 분명히 지도에서 오천오백 원으로 나와 있거든요? 이 기, 기차 새끼들이, 와, 돈을 더 불리네?
준다 하니까? 내가 만만해 보이지? 진짜. 이거 버스 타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여러분들 살았습니다. 아, 아 진짜 오늘 노숙하는 줄 알고 설렘 반, 기댐 반, 무서움 반, 걱정 반, 추위 반, 밥 반 이런 거 걱정을 다 했거든요. 오, 오, 진짜 오만 가만 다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에스알티를 타면은 열, 열한 시 사십팔 분에 에스알티를 타면은 되더라고요. 하, 그래가지고 지금 대경선을 타고 에스알티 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기차표는 반환했고 이제 삼, 사일 뒤에 환불이 들어온다 합니다. 환불 들어오면은 부모님께 보내야죠. 아, 아, 저 이제 한 달 동안 여행 못 갈 것 같아요. 아, 여행 가다가 또 이런 사태가 발생하면 어떻게 하려고. 네, 동대구, 동대구역에서 만나요. 동대구역에 도착했는데, 아, 빨리 기차표를 사야 됩니다. 아, 이거 안 사면은 집에 못 들어갑니다. 아, 역무원한테 물어봐야 되나? 창고 구매하고 동대구, 대전, 에스알티 타야 됩니다. 에스알티 타고 영어 일반실 신용카드 확인.
신용카드를 그림과 같이 입혀주십시오.
오, 됐다. 오케이. 아니요. 네. 아, 집 갈 수 있습니다. 와. 아, 집 갈 수 있습니다. 와, 진짜. 창가 좌석이네? 게이득? 아, 근데 밤에 창가 좌석 봐서 뭐하게. 일단은 서울 방면, 얘가 대전이거든요. 근데 얘는 수서 방면이에요. 에스알티는 수서 방면으로 가야 됩니다. 수서 어딨냐? 어, 여기입니다.
손을 잡고 타도록 합니다.
여기서 사십팔 분까지 기다려야 돼요. 아, 진짜. 와, 감사합니다. 와, 네. 그러면은 기차역 안에서 봬요. 네, 여러분, 일단 집에 갈 수 있긴 하거든요. 아, 근데 개 같은 게 뭔지 알아요? 이 새끼 지연이에요. 아니, 새벽에, 아니, 밤에 지연될 게 뭐가 있다고 지연이야. 나는 집에 지금, 지금쯤이면, 아, 지금쯤이어도 집 못 들어가겠구나. 열한, 열두 시 반에 삼십오 분쯤에 집 들어가니까 어차피 지금쯤이어도 집 못 들어가네. 뭐 밤에는 나오시면 안 돼요. 아니면은 나올 거면은 그 열차 그걸 잘 확인하시고 내가 갈 수 있을 때까지만 가야 됩니다. 네, 저처럼 이렇게 가면은 네, 썸네일에서도 보셨다시피 노숙을 할 뻔 할 수가 있어요. 네, 저희 코코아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아, 맛있겠죠? 몸을 축이도록 할게요. 다 비웠습니다. 네, 이제 이거 버리고 기차를 탈 준비하도록 할게요. 못 들어온다 하니까. 네, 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 집에 가게 해줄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에스알티 처음 타보거든요. 타고서 나, 타고 나서 총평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야, 열차 안이 진짜 신기하게 생겼는데? 열차라 타고서 총평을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예, 이렇게 충전구가
부탁 말씀드립니다. 휴대전화 벨소리는 진동으로 바꿔주시고 긴 대화나 통화를 하실 때에는 객실과 통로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탑차.
객실 안에서는 조용히 해주시고 동영상과 음악은 반드시 이어폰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다른 승객에게 불편을 주는 행동을 삼가주시기
한번 화장실을 써보도록 할게요. 이야, 이렇게 열려지고요. 왜 이렇게 닫힐 때는 느리게 닫히냐? 그리고 잠금 얘 눌러야 됩니다. 그러면은 화장실 사용 완료. 네, 그리고 변기는 여기 있고요. 변기, 그 다음에 손 닦는 거랑 비누, 휴지, 그리고 변기 위생 휴지, 컵이 커버, 그리고 손 말리는 거 아우 같이. 그리고 여기는 여기서 기저귀를 갈 수도 있어요. 오, 닫힘, 물내림. 이건 뭐야? 아, 예, 물내림 버튼입니다. 근데 저 이거 몰랐는데 얘 자동이에요. 따뜻한 물 나와. 어. 일단 이렇게 말리는 거. 아, 왜 이렇게 소란해? 예, 저는 차례로 가보도록 할게요. 와, 진짜 빨라. 아니, 벌써 왔다니까요, 대전역에. 와, 진짜 왜 이렇게 빠르냐, 에스알티. 진짜 돈 있으면은 에스알티 아니면 케이티엑스 타야겠다. 진짜 빠르다. 저는 대전역에서 다시 키도록 할게요. 네, 현재 시각은 열두 시 이십칠 분.
안내 말씀드립니다. 이 열차는 잠시 후 대전.
아, 대전역에 도착했습니다. 어, 기차 막차를 타본 건 처음이거든요. 네, 제가 타고 온 이 에스알티 삼백 열차가 막차예요, 막차.
안내 말씀드립니다.
아, 네, 저는
열차, 열차가 출발하겠습니다.
다행히 노숙을 하지 않고,
The train in platform four is the S R T train number three hundred eighty departing and
아, 다행히 노숙을 안 하고 집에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